시간에 쫓기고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루가 무척 짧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하루를 소모시킨 붉은 해가 서산으로 기울어가고 있는데요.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두 번째 순서는 강원도 영월 깊은 산중입니다. 작년에 한번 소개를 드렸던 물건인데 자연인 생활, 귀촌 생활, 산중 생활하기에는 최적의 여건, 좋은 물건이라서 한 번 더 소개를 드리고요. 가격적으로도 약간 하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먼저 빼곡하게 우거진 낙엽송 요 산, 좋은 산인데 아직 매매가 되질 않았고요. 깊은 산중인데도 불구하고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전기 전화도 들어와 있는 지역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에 계곡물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여름도 시원하고 사계절이 아름다운 자연 그대로의 훼손되지 않은 환경. 여기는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무릉도원면 두산리 맨 끝쪽 안쪽 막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생산관리지역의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358평의 토지, 평창 군유림과 영월 군유림과 접하고 있고요. 그 안에 흙벽돌로 지어진 미등기 주택이 한 동이 있고요. 주변 부대시설 잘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한 200m가량 떨어져 있는 아스콘 포장도로 아래서부터 천천히 올라가 봅니다. 먼저 계곡물 한번 보시죠. 자, 파란 이끼들도 정겹고요. 자연석들 그리고 돌틈 사이로 내려가는 맑은 계곡물입니다. 자, 주택은 토지는 여기 계곡에서 약 160, 70m 정도 저 끝쪽으로 해서 군유림과 접하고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길은 옛날에 비포장 임도길이었는데 몇 해 전에 영월군에서 세비로 포장을 이렇게 잘 닦았고요. 요 포장이 되기 전에 매도인분께서 건축허가를 내기 위해서 무진 애를 쓰셨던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도로가 되지 않아서 미등기로 황토주택으로 집을 지었고요. 수년간 이곳에서 황토주택에서 산중생활, 자연생활을 해오고 계십니다.
지름이 한 70cm는 되어 보이는 큰 벚나무입니다. 자, 입구에 이렇게 서 있는데 멋지네요. 예, 제가 저 밑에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예, 도로 옆으로 석축공사도 잘 되어 있고요. 예, 꽃나무도 드문드문 이렇게 심어 놓았습니다. 포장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옆으로 이렇게 소나무들이 있는데 장관입니다. 아주 큰 소나무들. 길이가 한 30m는 되어 보입니다. 이번 매물은 일단 해발고도가 650고지입니다. 광활한 군유림과 또 접하고 있고 해서 나는 자연인 생활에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몸이 편찮으셔가지고 공기 좋은 숲속, 산골, 계곡물이 있는 이런 곳에 오셔가지고 좀 치유 목적으로 아니면 힐링 목적으로 그런 물건을 찾으셨던 분들에게도 권유 드릴 만한, 강권 드릴 만한 그런 물건입니다. 일단 공기가 좋고요. 자연환경이 청정합니다. 그리고 프라이빗하죠. 개인 사생활 철저하게 보호가 되는 아주 깊은 산중 인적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 아주 외떨어지고 동떨어지고 독립된 환경 속에 자리하고 있는 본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속세를 떠나서, 도시를 떠나서, 자, 삶의 마지막을 자연과 함께 준비하실 분들에게도 좋을 법한 그런 물건인데요. 자, 여기서부터 토지가 시작이 됩니다. 지금 뭐 취나물들이 아주 가득 올라오고 있는데 다음 주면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작은 것들은 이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이제 취나물 밭입니다. 취나물 밭. 경계에서 철망, 펜스가 쳐져 있고요. 마지막 매물이니까 천천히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이제 머위들이 올라오고 있고, 요 안에도 뭘 심으셨는데 산삼도 좀 있고 그러는 것 같아 보니까. 예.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맨 아래쪽에 밭 보고 계십니다.
아, 여기는 보니까 비닐하우스로 해서 이렇게 하셨는데 닭장 같아요. 닭장. 아, 닭장이네요. 지금 닭은 없습니다. 닭을 좀 키우셨던 것 같은데 현재는 닭이 없고요. 요 비닐하우스 닭장 시설 되어 있네요. 그리고 도라지도 있고, 자, 여기 지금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가 한 20주 정도, 아래는 톳나물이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 무슨 나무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복숭아 나무인데 배나무인가요? 또 유실수들이 아랫단에, 그리고 여기 산마늘도 많이 심으셨네요. 보니까 온갖 나물들이 가득합니다. 요 밭에 보시게 되면 이제 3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매도인분께서 손길이 많이 갔습니다. 석축공사도 했고요. 줄을 맞춰서 블루베리 아로니아도 심었고 여러 가지 유실수도 심고요. 요 밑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취나물을 비롯해서 머위대, 명이나물, 온갖 산나물들을 가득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두 번째 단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석축공사 잘 되어 있는데 요 망쳐놓은 걸 보니까 여기는 오미자네요. 오미자. 그리고 이제 텃밭 농사 자급자족입니다. 여기 지금 집게에서 아마 지난주쯤에서 요 밭 깔고 멀칭 작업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단 이렇게 보셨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은 이제 요게 지목이 대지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맨 위에 집터가 있던 자리에 이렇게 집을 지으셨어요. 근데 요 도로가 없을 때 지으셨기 때문에 건축허가를 내고 싶어도 낼 수가 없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 주차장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여기는 내 집 앞에 있는 나만의 계곡입니다. 물량은 많지는 않은데 졸졸졸 내려가는 계곡물 소리 아주 정겹습니다.
아저씨 조용히 해주세요. 촬영 중이에요. 예, 화를 내면 더 치서요. 이렇게 조용 조용 조용. 아주 무섭게 생긴 진도견입니다. 요 산중 생활을 위해서는 요런 진돗개, 사냥개 이렇게 한 마리 한두 마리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이 개를 키우시면 주변에 산짐승들도 안 오고요. 산돼지, 멧돼지, 노루, 승냥이, 뱀도 있고요. 그런데 요런 진돗개 같은 거 키우시면 산중 생활하기 좋습니다. 전형적인 아주 산중의 산골의 풍경입니다. 요 산에서 이 샘물이 나와요. 일단 촬영 끝나고 한 잔 떠서 마셔봐야 되겠어요. 정말 오염원이 없는 천연 원수입니다. 요 산고랑에서 내려오는 건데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여기 언덕 위로 해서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는 아주 고사리 밭이에요. 고비네, 고비. 뭐 산나물 천지입니다. 아주. 요 뒤는 전부 군유림으로 돼 있어요. 개인 산이 아니고요. 영월 군유림입니다. 아까 제가 평창 군유림으로 <laughs> 잘못 멘트를 드렸는데, 자, 군유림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대지 경계로 해서 있고요. 자, 여기 뒤쪽 부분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미끄러져서 넘어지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여기 뒤쪽으로 경계를 석축공사 해 놓으셨는데 뒤터 공간도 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나무씨를 많이 뿌려 놓으셨네요. 배수시설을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여기도 머위대가 올라오고 두릅은 벌써 가지치기를 하셨어요. 벌써 따서 드시고 가지치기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대지 꼭지점, 산 옆에서 바라본 옆에 풍경 아주 아늑하고 편안합니다. 자, 없을 건 없고 있는 건 다 있습니다. 여기 장독대, 장독에 상당히 많네요. 여기 자연 건조되어 있고 정화조 시설 되어 있죠. 저 앞에 견공주택, 조그만 주차장. 지금 오토바이를 여기 차가 없으셔가지고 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시나 봐요. 자, 안에는 또 황토주택인데 외부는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보일러실 같은데 큰 장 항아리가 있고요. 자, 화목 보일러입니다. 화목 보일러, 그리고 기름 보일러 겸용이네요. 보니까 보일러실 주택 아래쪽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황토주택은 27평이라고 하고요. 뒤쪽에 창고 공간이 있는데 창고 공간 보일러실까지 합하면 약 35평 전후라고 말씀을 해 주시네요. 지금 어르신께서 혼자 이 산중에서 진도견 한 마리와 이렇게 자연생활, 산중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요 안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광이라고 그래요. 광. 창고입니다. 다용도실. 선반 놓으셔가지고 짐이 아주 가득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자, 여기 3구짜리 인덕션 마련되어 있죠. 예, 물은 수압은 그렇게 세진 않는데 마르진 않는다고 합니다. 지하수 관정 시공을 한 건 아니고요. 영월 군유림 골이 깊고 산이 넓은데 거기서 그 담수를 해가지고 산에서 나온 천연수, 아까 샘물 보셨죠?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식탁 놓여져 있고요. 붙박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단촐하게 되어진 싱크대. 예, 전부 황토 소재입니다. 황토 벽돌로 전체를 다 마감을 했어요. 여기가 이제 응접실 겸 거실 겸 TV를 보고 쉼터하는 공간입니다. 벽난로 시설도 되어 있네요. 이 안에가 상당히 넓죠. 들어오는 입구 쪽입니다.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중문이 있는데 중문 들어오시기 전에 정겨운 징검다리 소나무, 황소가 건너가는 그림이 있고요. 운동기구도 좀 놓여 있네요. 자, 이 공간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에요. 들어오셔서 자, 벽난로가 있고 미로처럼 안으로 들어가 계시는데 여기 이제 붙박이 장롱시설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맨 안쪽으로 이제 침실입니다. 여기도 전체적으로 황토 벽돌이죠. 침실이 있고, 자, 난방은 지금 경동 나벤에 써 있는데 처음에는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시다가 이 장작 패가지고 불 떼는 거 이렇게 귀찮으셔가지고 그냥 기름 보일러로 하셨다고 합니다. 예, 화목 보일러도 하실 수가 있고요. 기름 보일러 사용이 현재 가능합니다.
침실 안쪽 안방 여기도 붙박이장 시설 되어 있고요. 요 안쪽이 상당히 넓네요. 화장실, 욕실 공간, 세탁실까지 같이 겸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세탁 건조기, 화장실, 욕실 공간 맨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서 요 27, 8평 되는 황토 벽돌 주택은 구조가 현관 들어오는 입구가 넓은 공간이 있고 맨 안쪽으로 주방이 있고요. 다용도실이 있고 창고 겸 다용도실, 거실 공간, 그리고 이중으로 거쳐가지고 작은 방 그리고 맨 안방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한 번 더 체크합니다. 보시면 밭 입구 쪽에 전봇대 있죠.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 포장 S자로 해서 잘 닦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포장이 군에서 해줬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집을 하나 더 지으신다 그러시면 요 앞에 그 2단으로 되어 있죠. 요 관리지역 밭입니다. 여기 집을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집을 지을 수가 있어요. 자, 군유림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는 맨 안쪽의 풍경입니다. 자, 주택 27평, 창고 포함해서 약 35평이고요. 오토바이 주차장, 그리고 견공주택, 이렇게 해서 2억 이하대 매물로 소개를 드렸는데, 일단 등기는 없는 미등기 건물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나는 자연인 생활에 의한 최적의 여건입니다. 주변에 반경 200m 이내에는 아예 집들이 없고요. 나홀로 집입니다. 맨 막장, 그리고 아래쪽으로 특급수 맑은 계곡도 흐르고 있고, 소나무 숲이 아주 빼곡하게 우거져 있어서 피톤치드 많이 발생하는 아주 청정 산골입니다. 힐링하기에도 좋고 치유하기에도 좋고 싱글 귀촌이나 조용한 산중살이 하실 분들에게 적합한 그런 매물입니다. 미등기라서 단점이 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토지가 있고 주택이 있고 기본시설이 있고 전기가 들어와 있고 바로 입주하시면 잠잘 수 있는 방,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임업인이라든지 자연인 생활, 그리고 임산물 재배를 목적으로 해서 산중에 이런 물건들을 찾았던 분들에는 안성맞춤의 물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리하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입니다. 두산리 올라오다 보니까 계곡들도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오토 캠핑장들이 많이, 펜션들이 많이 이렇게 계곡 주변으로 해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길을 따라서 맨 안쪽에 들어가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대지와 전해서 358평, 그리고 창고 포함해서 35평의 건물, 부대시설 일체 2억 이하대 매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두서없이 장황하게 20분 가까이 최근 들어선 최장으로 <laughs> 촬영을 한 것 같아요. 준비가 좀 미흡했습니다만은 영상에 보여지는 대로, 화면에 있는 대로, 자, 현장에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노력을 했는데요. 좀 부족하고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해량해 주시길 바라고, 본 물건에 관심 있는 분은 꼭 오셔가지고 주변 환경 보시고 계곡지도 보시고 넓은 군유림도 다 살펴보시고 숙고하셔서 좋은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산천에 어둠이 서서히 내리고 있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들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